스타벅스 왜 갑자기 이렇게 망가졌을까? 게으른아빠. 요즘 스타벅스 뭔가 이상하지 않아? 한때 프리미엄 커피의 왕이었는데 이제는 할인할 때나 가는 카페가 됐대. 1999년 처음 왔을 때 기억나? 이름 불러주고 감성 컵 받고 커피보다 경험을 파는 곳이었지. 그런데 매장 2,000개 넘고 배달 키오스크 진동벨까지, 이젠 그냥 어디에나 있는 프랜차이즈 느낌. 아메리카노는 4,700원까지 올리고 굿즈는 품질 떨어지고 직원들은 과로로 트럭 시위까지. 내부 거래 늘렸는데 영업이익은 오히려 줄었대. 이게 바로 돈에만 눈 돌린 결과지. 갑자기 구독 서비스 60% 할인, 제휴 할인이 사람들 말하잖아. 스타벅스? 그냥 싸면 가는 곳 아님? 스타벅스는 균일한 맛 플러스 감성 플러스 공간을 팔던 브랜드였어. 근데 그걸 죄다 없애버리면 뭐가 남지? 고급도 아니고 저가도 아닌 애매한 중가 브랜드가 제일 먼저 무너진다는 거 이미 너무 많은 브랜드가 보여줬지. 희소성 잃은 프리미엄은 그냥 비싼 커피야. 도자기도 대량 생산되면 그냥 그릇 되는 것처럼. 이건 스타벅스 얘기가 아니야. 단기 돈벌이에 빠지면 브랜드가 얼마나 빨리 무너지는지 실시간으로 보여주는 사례야. 앞으로 너가 브랜드 만들 때 딱 하나만 기억하면 돼. 스타벅스처럼만 안 하면 된다.